사실 매달 휴대폰 요금 안에는 잘 쓰지 않는 소액결제 한도가 자동으로 쌓이고 있습니다. 이 한도는 배달앱, 쇼핑몰, 온라인 콘텐츠 같은 곳에 쓸 수 있지만 막상 제대로 활용하지 못하고 그냥 사라지는 경우가 많은데요. 이 한도를 현금처럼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. 오늘은 그 방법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리려고 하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. 오늘 알려드릴 방법은 바로 소액결제 현금화입니다. 소액결제는 배달앱, 온라인 쇼핑몰 등 일상 속 다양한 소비에서 활용되는 모바일 결제 방식인데요. 본인 명의의 휴대폰으로 이 한도를 활용해 전문업체가 안내하는 상품권을 결제한 뒤 이를 정식 등록된 업체가 매입하여 현금을 마련하는 방법이 바로 소액결제 현금화입니다. 모든 절차는 비대면으로 진행되며 신청부터 입금까지 오 분 이내에 완료됩니다. 가장 큰 장점은 신용조회가 필요 없고 대출 기록에 남지 않으며 별다른 서류 제출 없이 누구나 이용할 수 있다는 점인데요. 신청 방법도 간단합니다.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검증된 정식 등록업체 링크를 남겨두었습니다. 링크 방문하셔서 고객센터로 문의하시면 전문 상담원이 일 대일로 배정되어 친절하게 절차를 안내해 주시는데요. 안내에 따라 진행하신 뒤 입금만 받아보시면 끝입니다. 안전하고 간편한 방법이니 급하게 현금이 필요하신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 꼭 한번 이용해 보시길 바랍니다. 오늘 영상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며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